파격이 여기서 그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하마평에서조차 언급이 되지 않았던 분 이름을 오늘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경우에는 금녀의 벽을 깼습니다. 칠십 년 외교부 역사상 여성이 장관 후보자가 되는 건 이번이 처음 아니겠습니까? 특히 외무고시 출신도 아닌 걸로도 최초고요.
그렇죠. 사실 외교부 하면 상당히 이제 조직의 폐쇄성으로 상당히 좀 악명이 높은 그런 그 부서이기도 합니다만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강경화 이 장관 지금 내정자의 그 이 내정은 상당히 외교부뿐만 아니라 우리 그 전체 공직사회에 울리는 그 상당히 그 의미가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네. 네.
강경화 지금 그 장관 내정자 같은 경우는 뭐 이 물론 뭐 역대 정부에서 상당히 깊숙하게 또 이래 그 외교부 또 관료로서 또 활동을 하긴 하셨죠. 어, 예.
조금 전에 김대중 당시 대통령 옆에서 통역을 하던 모습도 보이네요.
그렇죠. 김대중, 예, 그렇죠. 예, 김대중 그 당시 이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때 그 당선자 신분으로서 그때 우리 아이엠에프 환란위기가 왔을 때 그때 클린턴 미국 대통령과의 그 첫 통화 때 이 통역으로 완전 발탁이 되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그 영어 통역으로 완전 자리를 잡았고 그 뒤에 외교부에 특채되었고요.
네.
특채되고 난 뒤에도 이 우리나라 또 이 외교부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 그, 그 외교부 국장이 되는 그런 또 상황이 또 됐었죠.
네.
그래서 상당히 그때도 주목을 받았는데 그러나 이 외교부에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이 국제기구인 또 유엔까지 진출을 해서 유엔에서도 상당히 고위직을 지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천육 년도에 유엔 고등난민 판무관에 그 부판무관으로 그 발탁이 됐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때 당시 아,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발탁한 것이 아니냐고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그때는 코피 아난 이 그 유엔 사무총장 시절이었거든요.
네.
그 코피 아난 유엔 사무총장이 강경화 이 지금 장관 내정자의 그런 그 이 탁월한 능력을 높이 사서 발탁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 반기문 총장 시절에도 상당히 그 유엔 기구 내에서 상당히 그, 그 이 고위직을 지냈고요. 능력을 발휘했었고, 그리고 지금 구테흐스 지금 현재 유엔 사무총장이 당선되고 난 뒤에 인수인계 팀장을 맡았어요. 그래서 그때 모든 세계가 깜짝 놀랐죠.
네.
사실 어떻게 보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사람인데 지금 구테흐스 사무처, 현 사무총장의 이 인수팀을 이끄는 그런 쪽으로 발탁됐다고 해서 상당히 세계가 주목을 했는데 그것은 뭘 이야기하느냐. 역대 세 명의 유엔 사무총장이 다 인정할 정도로 탁월한 능력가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아마 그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다자, 국제 다자기구에서 이 최고의 권위가 있는 유엔에서 능력을 받은, 인증받은 이 강경화 어, 유엔 장관 내무자가, 내정자가 여성이라는 그런 그 틀만 깬다고 한다면 충분히 대한민국 외무장관으로서, 외교장관으로서 충분히 탁월한 능력을 아마 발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 발탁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데 단 하나 지금 뭐 또 이쪽이 그, 그 약간 좀 비판적인 시각에서 본다고 한다면 역대 외무, 외교장관 같은 경우는 미국과의 그런 외교를 상당히 중시하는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강경화 그 장관 내정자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 유엔 대표부에서 공사로 근무했지만 주미대사관에서 근무를 하지 않았다. 그런 측면에서 약간 좀 그런 그, 이 그런 미국과의 관계를 좀 그 조금 좀 소홀하게 다룬 것이 아니냐는 뭐 지적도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의용 어, 지금 청와대 안보실장이 또 정통 외교관료로서 아마 이러한 부분들을 잘 보완하면서 한다고 한다면 또 미국 입장에서도 보면 또 신선한 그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외교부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남성의 또 외시 출신이나 북미파가 돼야지 뭐 좀 해볼 수 있겠다 생각했던 분들한테는 상당히 충격 아닐까요? 직업 외교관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뭐 겉으로는 대놓고 말은 못하겠습니다만.
저거는 검찰에 대한 개혁과 동시에 외교 라인에 대한 개혁의 성격도 저는 충분히 들어있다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생각하는 게 아까 조금 전에 화면에도 지난 정권 문제, 아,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을 기용했다가 그 상당히 파장이 일었지 않습니까? 그때 비교를 한 그런 카드와 비교가 될 수도 있지만 좀 다른 부분은 뭐냐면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은 어쨌든 검찰 출신이 아니라는 점 때문에 내부 조직을 잘 모른다. 그리고 검찰 내는 국내에 어떻게 보면 국내를 대상으로 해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반발을 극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네.
근데 현재 강경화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외교 라인 같은 경우는 그보다는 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죠.
음.
바깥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외교 라인 자체가 국민들의 시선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것 때문에 그들만의 어떤 리그를 만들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가장 곤란하게 만들어서 사건 중에 하나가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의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부터 각을 이뤘던 겁니다. 그때도 정권에서의 외교 방향과 그때 외교 라인과의 방향이 굉장히 안 맞아가지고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고 그 후폭풍이 대통령 선거까지도 이어졌던 그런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만큼 외교부가 어떻게 보면 독립성이 보장된 건 좋은데 이게 너무나 정권과 잘 각을 안 맞아줬던 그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한 카드로도 이 강경화 후보자의 인선이 이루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요, 지금 강경화 후보자가 얼마나 문재인 대통령이 심의를 기울인 인사냐 하면요.
네.
오늘 이 굉장히 이례적인 걸 하나 보여줬는데 아까 그 조각 발표를 할 때 인사수석도 역시 여성입니다.
네.
조현옥 청와대 인사수석이 발표하면서 강경화 후보자의 결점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아, 셀프 결정 공개였죠?
그러니까 이제 그 후보자의 이제 자녀가 미국 유학 중에서 출생해서 이중국적이다.
네. 음.
그 다음에 고등학교에 다니기 위해서 위장전입한 사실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왜 그랬겠습니까?
네.
우리는 인사검증을 통해서 이런 사실을 알고 있지만 이 카드는 정말 이걸 감수하고서라도 쓰고 싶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저는 이게 이제 비외무고시 출신인 것도 중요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쨌든 내각에서 여성을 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성 장관의 탄생이 등장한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 그 신임 강경화 후보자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사진 나왔지만 원래 케이비에스 영어방송 아나운서 겸 피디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영어를 아주 잘해서 세종대 영문과 교수를 하다가 지금 김대중 대통령 당시에 통역을 하면서 이제 이 외교부에 스카웃되고 외교부에 온 뒤도 여성국장으로서 굉장히 안착을 했다는 평을 듣고 있고 아까 우리 차 교수 말씀처럼 삼 대 유엔 총장들이 인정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소통에 능하다는 겁니다. 다만 이제 중국, 일본, 미국 강대국가의 외교에는 경험이 좀 부족할 겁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은 뭐겠습니까? 자, 중국, 일본, 뭐, 뭐 미국에 대한 외교는 나도 한다. 다만 장관은 밖에서 빛나고 나머지 내부 이제 무슨 인사나 이런 문제는 차관이나 또는 청와대 실장을 통해서 나름대로 반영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여성 외무장관을 했다는 거는요, 어쨌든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다른 내각의 중요한 부분에 여성을 포진하겠다는 어떤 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지금 맞을 매는 일찍 맞겠어요라고 하듯이요.
네.
오늘 조현옥 인사수석의 발표 장면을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렇죠.
워낙 오 대 비리 중에 부동산도 그렇고요.
두 가지죠. 예.
논문도 그렇고요. 위장 전입하는 분은 절대 쓰지 않겠다고 했는데 일명 셀프 결정 공개 어떻게 나왔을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강경화 후보자를 검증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아, 첫 번째는 아, 장녀의 국적이 현재 미국 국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강 후보자의 자녀는, 장녀는 천구백팔십사 년 후보자가 미국 유학 중 출생한 선천적 이중 국적자였습니다. 이천육 년 이월 국적법상 국적선택 의무 규정에 따라 한국 국적을 이탈하고 미국 국적을 선택했습니다. 아, 본인은 다시 한국 국적을 취득하겠다라고 저희하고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장녀가 미국에서 일 년간 고등학교를 다니다 한국으로 전학을 온 과정에서 위장 전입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천 년 이 학기에 이화여고에 진학했는데, 전학했는데 이후 일 년간 친척집에 주소지를 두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강경화 후보자를 지명한 이유는 후보자의 외교 역량을 높이 평가했고 또 현재의 상황에서 가장 적임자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런 말씀을 미리 드리는 이유는 아, 사실은 중요 검증 사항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했는지를 좀 투명하게 발표하자라는 대통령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아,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아니 보통은 구구절절 장점을 소개하기 <laughs> 마련인 게 인사 배경 아니겠습니까? 근데 구구절절 단점이 있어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국민들이 한편으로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합니다. 보통은 꼭꼭 숨겨놨다가 언론 발표가 나오면 그때 마지못해 한마디 해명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또 파격입니다. 이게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인사를 얘기를 하면서 이런 허점이 있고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뽑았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
글쎄요, 뭐 문재인 대통령의 오 대 결점 사유라면 임명하지 않겠다. 그 내용 때문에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진성호 의원님 좀 설명하신 것처럼 정말 뽑아야 되는데 이 작은 허점 때문에 뽑기는 어렵, 안 뽑으면 안 되겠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설명한 것 같은데 두 가지 조금 문제는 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어, 이중국적 같은 경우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죠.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국민 정서에 많이 반할 염려가 사실 있고, 위장 전입 부분은 법적으로도 문제의 소지가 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이 인사청문회 과정을 거치면서 또 어떻게 또 될지, 이거 말고 어떤 다른 게 또 나온다 그러면 사실은 지금 파격적인 인사고 인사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 인사를 대부분 국민들이 환영하고 잘한다고 하고 있지만 만약에 어떤 걸림돌이 생긴다 그러면 강경화 후보자가 좀 문제가 될 여지가 있어 보이거든요.
네.
아마 이 험로를 조금 지나가야지만이 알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좀, 좀 많이, 많이 검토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근데 저는 이 두 개가 사실은 그렇게 크게 이 강경화 후보자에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 게요. 이중국적이 문제가 된 사안이 왜 이중국적이 많이 문제가 됐냐면 원래 이중국적자들 저런 식으로 외교관이라든가 아니면 유학 중에 낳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법적으로도 인정을 해주는데 그걸 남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에서 그 국적, 미국 국적 받으려고 가서 원정 출세하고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군대
네.
병역.
문제죠. 근데 딸이잖아요.
네.
이 부분 걱정될 게 없어 보이고 위장 전입을 굳이 문제 삼는 이유는 뭐냐면 학군 좋은 데 보내려고 주소도 아닌데 애 이름 주소만 바꿔놓기 때문인데 이 따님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기 위해서 전입을 한 거라서 저거를 위장전입이라고 아예 포장을 해놨지만 아예 안 좋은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사실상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장전입하고 결이 달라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예 이렇게 치고 나간 게 아예 빌미를 안 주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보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위, 위장,
검, 검증 과정까지 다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도덕성과 투명성 견지하겠다는 원칙의 고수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의 역대 정권에서의 인사청문회에서 뭐 저런 여러 가지 결격 사유에 비하면 좀 경미한 것은 아닌가. 특히 위장전입 같은 경우에 방금 그 학교 때문이라는 것도 있지만 대개는 부동산 투기를 위해서 위장전입이 지금까지 많지 않았습니까?
네.
아마 이 건은 뭐 그거하고는 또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국회 청문회 과정에서 청문위원들로부터 좀 양해받을 수 있는 점이 아닌가 하는 그런 미리 결점을 고백한 것이기도 하지만 양해해 주십사 하는 간곡한 부탁의 그런 말씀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외교 역량을 평가했고 적임자였을 뿐만 아니라 주요 검증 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했는지 투명하게 발표하자는 대통령의 의지 말씀을 그렇죠. 드린다라는 취지의 조현옥 수석의 아, 설명이 있었습니다.
소홀하게 다룬 것이 아니냐는 뭐 지적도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의용 어, 지금 청와대 안보실장이 또 정통 외교관료로서 아마 이러한 부분들을 잘 보완하면서 한다고 한다면 또 미국 입장에서도 보면 또 신선한 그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외교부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남성의 또 외시 출신이나 북미파가 돼야지 뭐 좀 해볼 수 있겠다 생각했던 분들한테는 상당히 충격 아닐까요? 직업 외교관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뭐 겉으로는 대놓고 말은 못하겠습니다만.
저거는 검찰에 대한 개혁과 동시에 외교 라인에 대한 개혁의 성격도 저는 충분히 들어있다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생각하는 게 아까 조금 전에 화면에도 지난 정권 문제, 아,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을 기용했다가 그 상당히 파장이 일었지 않습니까? 그때 비교를 한 그런 카드와 비교가 될 수도 있지만 좀 다른 부분은 뭐냐면.
아마 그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다자, 국제 다자기구에서 이 최고의 권위가 있는 유엔에서 능력을 받은, 입증받은 이 강경화 어, 유엔 장관 내무자가, 내정자가 여성이라는 그런 그 틀만 깬다고 한다면 충분히 대한민국 외무장관으로서, 외교장관으로서 충분히 탁월한 능력을 아마 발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 발탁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단 하나 지금 뭐 또 이쪽이 그, 그 약간 좀 비판적인 시각에서 본다고 한다면 역대 외무 외교장관 같은 경우는 미국과의 그런 외교를 상당히 중시하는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강경화 그 장관 내정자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 유엔 대표부에서 공사로 근무했지만 주미대사관에서 근무를 하지 않았다. 그런 측면에서 약간 좀 그런 그, 이 그런 미국과의 관계를 좀 그 조금 좀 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그때는 코피 아난 이 그 유엔 사무총장 시절이었거든요. 그 코피 아난 유엔 사무총장이 강경화 이 지금 장관 내정자의 그런 그 이 탁월한 능력을 높이 사서 발탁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 반기문 총장 시절에도 상당히 그 유엔 기구 내에서 상당히 그, 그, 이 고위직을 지냈고요. 능력을 발휘했었고, 그리고 지금 구테흐스, 지금 현재 유엔 사무총장이 당선되고 난 뒤에 인수인계 팀장을 맡았어요. 그래서 그때 모든 세계가 깜짝 놀랐죠.
네.
사실 어떻게 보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사람인데 지금 구테흐스 사무처, 현 사무총장의 이 인수팀을 이끄는 그런 쪽으로 발탁됐다고 해서 상당히 세계가 주목을 했는데 그것은 뭘 이야기하느냐. 역대 세 명의 유엔 사무총장이 다 인정할 정도로 탁월한 능력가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아,
음. 파격이 여기서 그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하마평에서조차 언급이 되지 않았던 분 이름을 오늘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경우에는 금녀의 벽을 깼습니다. 칠십 년 외교부 역사상 여성이 장관 후보자가 되는 건 이번이 처음 아니겠습니까? 특히 외무고시 출신도 아닌 걸로도 최초고요.
그렇죠. 사실 외교부 하면 상당히 이제 조직의 폐쇄성으로 상당히 좀 악명이 높은 그런 그 부서이기도 합니다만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강경화 이 장관 지금 내정자의 그 이 내정은 상당히 외교부뿐만 아니라 우리 그 전체 공직사회에 울리는 그 상당히 그 의미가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네. 네.
강경화 지금 그 장관 내정자 같은 경우는 뭐 이 물론 뭐 역대 정부에서 상당히 깊숙하게 또 이래 그 외교부 또 관료로서 또 활동을 하긴 하셨죠. 어, 예.
조금 전에 김대중 당시 대통령 옆에서 통역을 하던 모습도 보이네요.
그렇죠. 김대중, 예, 그렇죠. 예, 김대중 그 당시 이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때 그 당선자 신분으로서 그때 우리 아이엠에프 환란 위기가 왔을 때 그때 클린턴 미국 대통령과의 그 첫 통화 때 이 통역으로 완전 발탁이 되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그 영어 통역으로 완전 자리를 잡았고 그 뒤에 외교부에 특채되었고요.
네.
특채되고 난 뒤에도 우리나라 또 이 외교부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 그, 그 외교부 국장이 되는 그런 또 상황이 또 됐었죠.
네.
그래서 상당히 그때도 주목을 받았는데 그러나 이 외교부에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이 국제기구인 또 유엔까지 진출을 해서 유엔에서도 상당히 고위직을 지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천육 년도에 유엔 고등난민 판무관에 그 부판무관으로 그 발탁이 됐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때 당시 아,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발탁한 것이 아니냐고.
네.